비트코인이 7,700만원 지지 이후 많은 알트코인들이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시총이 작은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대처하기가 만만치도 않고 기술적 분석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 알트코인은 시총도 그렇고 기술적 분석도 너무 좋은 코인이어서 당분간 저는 이 코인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 코인 바로 시작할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얘기 드린 대로 비트코인이 이렇게 7,700만 원을 지지 후에 현재 5일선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 흐름이 언제 깨질 것이다. 자, 오늘 저녁에 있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에 상승을 하든지 아니면 다시 5일선을 이탈하지 두 가지 정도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그 CPI 지수가 예상치가 3.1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상치가 나온다면 저는 상승 쪽에 더 무게를 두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자, 2%대 근접을 했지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가 연속적으로 2억 달러 이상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조건이 꽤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보시는 대로 IQ부터 시작해서 스팀달러, 무비블록 등등 많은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IQ 보시면 현재 시가총액이 1446억, 자, 스팀달러 같은 경우는 434억, 무비블록은 603억. 이런 것들이 순간적으로 올라가기도 하지만 또 순간적으로 또 내려가는 것도 빠릅니다. 그렇다 보니까 매매하기가 솔직히 쉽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런 가운데 이 레이어 제로가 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왜 그러냐면 자, 보시는 대로 최근에 이 암호화폐 시장이 워낙 지금 약세장이다 보니까 보시는 대로 이 거래 대금이 1,000억 달러 이상 코인이 잘 없어요. 그 솔라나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965억이에요. 그런데 이 레이어 제로는 보시는 대로 지금 2천억이 넘는 유일한 코인이 뭡니까? 비트코인과 레이어 제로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레이어 제로가 시총이 얼마나 되길래 이렇게 계속 나오느냐, 신규 상장 종목 이렇게 연속적으로 거래대금이 나오는 케이스가 거의 잘 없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 제로의 시총을 보니까 6,050억밖에 안 돼. 1조가 되지 않는데 이 코인이 뭔데 이렇게 계속적으로 나오느냐, 저도 좀 신기했어요. 자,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한번 봤었죠. 신규 상장 이후에, 그죠? 보통 일반적 코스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게 정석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지금 이 종목은 보시는 대로 이 시점에서 5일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서 여기 또 뭐 5일선 깨지면 바로 회복, 여기도 5일선 깨지니까 바로 회복. 자, 이 거래대금이 받쳐주는 한은 어떻다는 얘기입니다. 이 레이어 제로는 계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지금 기술적 분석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전일 좀 의미 있는 자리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자리냐면 이렇게 아랫꼬리 윗꼬리를 크게 다는 이런 형태의 모습이 나왔다. 이 얘기인 즉슨 위로 지금 6,400원을 돌파를 하느냐, 자, 아니면 밑으로 5,200원이 깨지냐. 오늘 앞서 제가 뭐라고 얘기 드렸습니까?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 분명 시장 변동성이 나옵니다. 그때 이 레이어 제로가 6,400원을 먼저 뚫느냐, 6,400원을 먼저 뚫느냐, 그게 아니고 5,200원을 먼저 뚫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 레이어 제로를 매매하는데, 저는 다른 어떤 알트코인입니다. 이게 무너지면 당분간은 저는 매매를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다른 어떤 코인보다 레이어 제로로 매매를 하면 여러분들 계속 5% 이상 정도는 수익을 계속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레이어 제로 꼭 한번 잘 지켜보시고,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7월 9일 날 제가 레이어 제로 일봉 이렇게 하면서, 자, 레이어 제로가 시가총액 대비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틀 조정 후 상승 패턴이 발생한다면 오늘 양봉이 나온다면 재차 상승이 가능해 보이는 패턴입니다. 하루 늦게 지금 양봉이 발생해서 저희들은 전일 이제 좀 의견을 드려서 수익 감사드린다고 제가 몇 분한테 감사 인사를 받았는데, 이 레이어 제로 저는 당분간 이 레이어 제로만 매매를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그 단톡방 관련해서 이렇게 저는 소통을 하고 또 의견을 드리고 의견을 받고 하고 있는데요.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자, 아래의 번호로 차리남 보내주시면 함께 소통하면서 같이 계좌를 크게 수익 내도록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